안녕하십니까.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이 전해드리는 외교 소식 위클리 모파뉴스 앵커 장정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10일 서울에서 제13차 한-카리브 고위급 포럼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카리브 국가연합 ACS 사무총장과 더불어 카리브 지역 총 6개국의 장관급 인사가 참석하였습니다. 이들은 2030 세계 박람회 유치 추천 도시인 부산을 직접 방문하는 등 한 카리브 국가 간 협력 심화를 위해 다양한 일정을 소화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소식은 이세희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웨스틴 조선 서울호텔에 나와 있는 이세희 기자입니다. 외교부는 10월 10일 화요일 서울에서 제13차 한 카리브 고위급 포럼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앤티가 바부다, 벨리즈, 그레나다, 자메이카, 수리남, 세인트루시아 등 총 6개국의 장관급 인사와 카리브 국가연합 ACS 사무총장 등이 참석하였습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은 개회사에서 지난 7월 한덕수 국무총리의 카리브 공동체 정상회의 참석, 9월 유엔 총회 당시 윤석열 대통령과 카리브 지역 6개국 간 양자 정상회담 개최 등 꾸준한 고위급 접촉을 통해 한국과 카리브 국가들 간 새로운 협력의 지평을 넓혀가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한국이 자유, 평화, 번영에 기여하는 글로벌 중추국가를 지향함에 있어 카리브 지역은 소중한 동반자이며 한 카리브 관계는 필요에 따라 협력하는 관계가 아닌 변함없이 지속적인 우정을 쌓아온 단단한 관계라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어서 한덕수 국무총리는 영상 축사를 통해 한 카리브 고위급 포럼이 카리브 국가들이 직면한 기후변화, 식량안보, 디지털 전환 등 도전과제를 함께 대응하고 새로운 협력 분야를 모색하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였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이번 포럼은 지속가능하고 포용적인 발전을 위한 한 카리브 동반관계를 주제로 개최되었으며 정부, 학계, 기업들이 함께 참여하여 기후변화 대응, 양 지역 간 경제통상 협력 확대 및 개발협력 강화 방안 등에 대한 다양한 정책과 아이디어를 공유하였습니다. 또한 양 지역이 당면한 현실과 도전과제를 극복하고 함께 번영하기 위한 실질적인 방안도 논의되었습니다. 한편 카리브 지역 참석자들은 포럼 종료 후 11일 수요일서부터 12일 목요일까지 2030 세계박람회 유치 추진 도시인 부산을 방문하였습니다. 우리 정부는 부산 세계박람회를 통해 해양국가인 카리브 지역 국가들과 함께 기후변화, 해양환경 보전 등 국제적인 도전에 공동으로 대응해 나가고자 한다며 카리브 지역 국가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협조를 당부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모파뉴스 이세희 기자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7일부터 시작된 팔레스타인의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의 분쟁이 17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상자가 속출하는 가운데 확전 우려까지 제기되는 등 분쟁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정부는 군 수송기를 투입하고 우리 국민의 귀국을 지원하는 등 분쟁 지역 내 우리 국민 안전 확보를 위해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이재혁 기자가 전해드리겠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지난 7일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향해 로켓 2,000발 이상을 발사하는 동시에 이스라엘 남부 국경을 침투하면서 양측 간의 무력 충돌이 시작되었습니다. 양측 간의 사망자는 최초 수백 명이었지만 사태가 이어지며 수천 명으로 늘어난 상태입니다. 이에 10월 7일 외교부는 대변인 성명을 즉각 발표해 로켓 공격을 포함하여 가자지구로부터 이스라엘에 대해 가해진 무차별적 공격을 강력히 규탄하며 이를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하였고, 이번 공격으로 인해 다수 민간인 사상자가 발생하고 있는 것에 대해 깊이 우려를 표하며 희생자 및 유가족에 대한 애도를 표했습니다. 또한 외교부는 10월 8일 박진 외교부 장관 주재로 이-팔 사태 관련 현황 점검 및 재외국민 보호를 위한 본부 공관 합동대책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회의를 통해 외교부는 이스라엘 지역의 장기 체류 국민 570여 명과 약 360여 명의 관광객 중 우리 국민의 피해가 없는 것을 확인하였으며 교민 및 여행객들에게 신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윤 대통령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사태와 관련해서 낙관은 금물이라며 정부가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민생 경제와 국가 안보의 측면에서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대비에 만전을 가해달라고 내각에 지시했습니다. 교전 발생 닷새째인 11일 새벽 단기 체류 국민 192명이 대한항공 편으로 귀국하였으며, 이후 정부는 우리 국민의 안전 확보를 위해 지난 13일 군 수송기 및 신속 대응팀을 파견하여 장기 체류자 81명, 단기 여행객 82명 등 총 163명의 우리 국민이 무사히 귀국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한편 이번 군 수송기를 통한 우리 국민 귀국 지원 계기에 인도적 차원에서 일본 국민 51명과 싱가포르 국민 6명을 함께 탑승시켜 이스라엘을 출국할 수 있도록 협력을 제공하였으며, 이에 일본 정부와 국민은 우리 정부의 사의를 표명하기도 하였습니다. 현재 이스라엘 내 체류 중인 우리 국민은 400여 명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으며, 정부는 출국을 희망하는 국민들을 대상으로 육로 및 항공편 등을 통한 출국을 안내하는 한편 가자지구에 거주하는 국민들의 안전 확보를 위한 방안도 지속 강구해 나가겠다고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모파뉴스 이재혁 기자였습니다.
외교부 서포터스 모파랑이 전해드리는 외교 소식 위클리 모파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곳에 평화의 바람이 불길 바라며 오늘 뉴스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욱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